네, 스팀덱 15키 버튼 제품인데요. 유로 트럭 할 때 되게 유용해서, 자, 폴더 누르면 이렇게 바뀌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시점이나 mirror 바꾸는 단축키고, 이거는 왼쪽 창문 내려가고 다시 한번 누르면 올라가고, 오른쪽 창문 내려가고 다시 누르면 올라가고, 그 다음에 이거는 view, 운전하다가 풍경 사진 보고 싶을 때 cockpit view, quarter view, top view, Gview, hood view. 저는 다른 view는 안 써서 이것만 해놨고요. 이건 대시보드 view 바꾸는 거, world map, 지도 축적 비율 바꾸는 거, 그 다음에 작업 목록, 화물 목록, 수리 내역, 수리 상태, 그 다음에 이거는 스샷, 그 다음에 이건 경광등 누르면 켜진 거고 다시 한번 누르면 꺼집니다. 그 다음에 트레일러 연결할 때 누르면 불 들어오고 분리, 그 다음에 자동 잠금 장치 켜고 닫고, 그 다음에 본인 차가 이제 도로면 좋아지면 하나 들고 있는데 그걸 내려서 내림 표시, 바퀴 올림 표시. 네. 버튼 박스보다 스팀덱이 오히려 더 효용성이 있습니다.